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4명의 후보가 추려졌습니다. 이제 오늘은 그 마지막 후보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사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뭐 반론이 있거나 아니면 또 뭐 지지에 뭐 의견이 있으시다 그러면 마음껏 달아주십시오. 네, 뭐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을 제작할 때 그 부분을 좀 참고해서 제가 조금 어떤 tone and manner를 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철수 후보의 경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62년 부산광역시 출신이고 서울의대에서 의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원에서 공학 석사, 와튼스쿨에서 경영학 석사도 받았습니다. 자, 캐리어에서 보듯이 의학, 공학, 거기다가 경영학. 정말 브레인은 브레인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업력 좀 볼까요? 의사로 시작했죠. 그랬다가 보안 소프트웨어 회사를 창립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카이스트 교수가 됩니다. 이때 사실은 안철수의 어떤 개인적으로는 가장 빛났던, 네, 별의 순간이었죠. 예, 모든 청년들, 모든 국민들이 다 사랑하는 그런 아주 맑고 스마트한 그런 인물이었죠. 근데 정치가 이 사람을 그대로 놔두지 않았어요. 서로 영입하려고.